찬송 455장입니다. 찬송 455장입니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옴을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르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르리. 가는 길 거칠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짐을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시 그날의 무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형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아멘. 오늘은 마태복음 5장과 또 6장의 말씀을 통독하게 됩니다. 마태복음 5장과 6장의 말씀 통독하게 됩니다. 마태복음 4장 13절부터 25절까지 보시면 예수님께서 이제 가르치시고 또 복음을 전파하시고 또 병든 자, 또 약한 자를 고쳐주시는 예수님의 그 삼중 사역을 간단하게 또 요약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5장부터 7장까지는 그 예수님의 가르침에 대해서 또 이게 나오는 것을, 그 내용이 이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예수님의 사역을 통해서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르게 되어지죠. 예수님께서 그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셔서 나온 제자들에게 이제 말씀을 주시는 것이 5장부터 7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장면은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이후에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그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셨던, 또 십계명을 주셨던 그 장면이 연상됩니다. 그 중에서 3절부터 12절까지 팔복에 대한 말씀이 나오는데요. 이 말씀은 십계명과 또 비슷한 구조를 띠고 있습니다. 십계명이 1계명부터 4계명 혹은 5계명까지 하나님과의 관계, 또 5계명부터 10계명까지 또 인간의 그 관계를 말해주는 것처럼 팔복 역시 3절부터 6절까지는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또 7절부터는 인간과의 그 관계 안에서 어떻게 하나님 백성의 모습이 또 나타나고 드러나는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3절에 보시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여기 심령이 가난하다는 것은 마음이 가난하다, 영적으로 가난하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 물질이 내 힘으로 어떤 것을 갚을 능력이 없을 때 우리가 이제 파산 신고를 하게 되어지죠. 이 심령이 가난하다는 것이 나의 영적으로 이제 파산했습니다. 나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내 어떤 의지로, 내 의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습니다. 이것을 고백하는 것이 심령의 가난함입니다. 누가복음 18장에 보면 바리새인들과 세리의 기도가 나오게 되죠. 바리새인은 나는 일주일에 두 번씩 또 금식하고 또 십일조를 다 드렸습니다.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고개를 들고 서서 기도하는데 또 저 세리와 같지 않음을 감사하다고 이야기하면서 기도하는데, 세리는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모습을 보았을 때 자기들의 연약함들을 알기 때문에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저는 죄인입니다. 고백했던 이 세리의 그 마음의 상태가 심령이 가난한 상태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는 것이죠. 천국이 그들의 것이라고 오늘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죄로 인해서 자기 안에 있는 그 죄로 말미암아서 4절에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다. 하나님, 이 죄를 가지고는 완전하게 주 앞에 설 수 없습니다. 주님의 그 거룩하심을 바라보았을 때 하나님, 제가 그 하나님 앞에 이사야 선지자가 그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았을 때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또 사도 바울이 로마서에서 자기 자신의 모습들을 돌아보면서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누가 이 사망의 몸에서 나를 건져낼 수가 있느냐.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나아갔던 그 애통함, 그 애통한 자가 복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5절에 온유한 자, 내 힘으로 안됨을 알기 때문에, 내 뜻으로 되지 않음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겁니다. 하나님이 알아서 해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라고 하면서 자기의 그 모든 마음과 그 삶들을 맡겨드리는 것이 온유한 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온유한 자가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 새하늘과 새 땅의 백성이 된다는 것이죠. 6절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나의 힘으로 되지 않음을 알기 때문에, 나의 의로 결코 그 의로움을 만족할 수 없음을 알기 때문에 내 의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느니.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주님으로 말미암은 그 의, 하나님과의 관계가 그렇게 바로 세워지기를 갈망하는 그 자들 안에 주님이 좌정하셔서 함께 하심으로 그 의에 목마른 자들이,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들이 복을 얻어 배부르게 될 것이다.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하실 때 참된 만족과 또 영적인 배부름이 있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3절부터 6절까지의 핵심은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내 힘으로 안 됩니다. 하나님, 내 뜻대로 안 됩니다. 내 능력으로 결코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습니다. 하나님, 그러니 주님이 필요합니다. 주님께만 맡겨드립니다. 주님으로만 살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분들이 복 있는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으로만 채워지면 7절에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내가 주님의 긍휼함을 받았음을, 주님의 긍휼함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알기 때문에, 내가 1만 달란트 빚진 자였는데 그 빚을 탕감해 주셨음을 깨달았기 때문에 주변에 100데나리온 나에게 빚진 자를 탕감해 줄 수 있는 것이죠. 그들을 보면서도, 그들의 죄악을 보면서도 아파하며 긍휼의 마음을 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자가 긍휼히 여김을 받는다. 8절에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여기 마음은 우리의 동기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내가 어떤 동기를 가지고 예배하느냐, 어떤 동기를 가지고 주 앞에 나아가고 있느냐, 아니면 어떤 동기를 가지고 이웃을 대하고 있는가. 예수님 때문에 무엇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이 아니고, 무엇을 얻기 위해서 다른 사람에게 선을 베푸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나에게 주신 은혜가 너무나도 크고 놀랍기 때문에 그 사랑에 감격해서 행하는 것들, 그것이 마음의 동기가 깨끗한 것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 자들이 하나님을 보게 된다. 하나님과 교제하게 된다. 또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9절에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화평하게 하기 위해서는요, 대가가 필요합니다. 하나님과 나를 화평하게 하기 위해서 그 깨어진 관계를 허무시고 또 새롭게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그 대가를 다 값을 치러야 됐던 것처럼, 화평케 한다는 것은 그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 자기의 것을, 그 대가를 기꺼이 치르는 자들이 화평하게 하는 자죠. 그래서 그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게 될 것이다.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덟 번째 마지막, 의를 위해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박해받는 삶을 이야기합니다. 예수님 믿는 삶, 예수님 따라가는 삶은 여러분 세상에 흐르는 물결과는 역행하는 삶입니다. 그러므로 당연히 이 세상에서 박해를 받게 되는 것이 당연한 것이고 핍박을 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 삶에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면서 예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면서 박해와 핍박과 고난과 어려움이 있다면, 아, 내가 그리스도인으로 살고 있구나, 나에게 천국이 약속되어져 있고 천국 백성의 삶을 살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늘 3절부터 12절까지 가장 많이 반복되는 단어가 복이 있나니, 복이 있도다, 이제 감탄사인데요. 그런데 그 내용을 보면 이 세상이 이야기하는 복과는 전혀 딴판입니다. 그러니 이 말씀이 잘 와닿지 않고 또 어렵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심령의 가난, 애통함, 온유함, 의에 주리고 목마름, 이런 우리의 영혼의 이러한 상태가 복이 아니지만 이런 마음 가운데 우리의 구주 되시고 또 생명의 빛 되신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우리 안에 거하시게 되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소망을 주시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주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기 때문에 그것이 우리에게 그 무엇보다 복된 것이죠. 7절에서 12절도 마찬가지입니다. 긍휼함, 마음의 청결함, 화평케함, 의로 인해서 박해를 받는 것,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셔서 주님의 마음이 내 삶에 나타날 때 일어나는 변화들입니다. 주님으로 인해 이렇게 변화되기에, 내 삶에 이렇게 나타나기 때문에 그것이 복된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안에 이 세상이 세상과는 다른, 또 세상이 알지 못하는, 또 세상이 줄 수 없는 이 놀라운 복이 허락되었음을 기억하고, 아, 이것이 정말 복이구나라고 또 인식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기를, 정말 이것이 복으로 느껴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한 가지만 더만 보자면 13절부터 16절까지 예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게 될 때 여러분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이 있음을 또한 성경이 이야기해 줍니다. 너희가 세상의 소금이다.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여러분, 소금은 음식에 들어가면 그 형태는 다 없어집니다. 그러나 그 맛은 살아있게 되어지고 또 부패를 막게 되어지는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이 계시는 그곳이 하나님 예수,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시고 그런 우리가 있는 우리의 삶의 터전, 직장, 가정, 또 그 모든 관계 안에서 여러분 죄악된 것들로부터 또 막게 되어지고 또 그리스도의 참된 그 사랑의 맛이 느껴지는 그런 우리의 인생이 되기를 정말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는 세상의 빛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빛을 발광하는 것이 아니라 자체적으로 빛을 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바라보게 되어질 때 달이 해가 빛나는 그 빛을 반사해서 밤에 이 지구를 밝히는 것처럼 예수님을 바라보게 되어질 때 그 예수님의 빛이 우리 가운데 반사가 되어져 또 투영되어 나타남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에 또 빛으로 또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특별히 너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죠. 우리 안에 그 빛된 삶이라고 하는 것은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는 삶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오늘 또 어떤 누구를 만나든지 간에 우리 안에 그 소금의 맛이 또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또 비춰지는 그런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또 그런 마음으로 오늘 또 만나시는 분들 또 만나시고 또 대화를 나누시고 또 삶을 나누시고 또 우리의 그 삶들을 보고 또 그분들이 예수님께로 또 나아올 수 있도록 또 그렇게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생각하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달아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 안에 오늘 말씀해 주셨던 그 복이 정말로 우리의 삶에 그대로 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며, 오늘 또 이 세상에서 소금과 빛의 사명을 감당하는 하나님 나라의 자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우리 같이 기도하며 또 주 앞에 나아가시겠습니다.